있도록 축복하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지난 이십사 년에 아버지 열심히 했던 아버지의 그 한 해를 아버지 뒤로 하고 이제 아버지 축복의 통로로 이십오 년 아버지 하나님 감사 예배로 아버지에게 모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자리를 통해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 모든 아버지 이 자리에 임재하여 주셔서 아버지 모든 아버지 아버지 섬기는 목사님들에게 함께하여 주시고 열심히 했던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 축복의 통로가 활짝 열리게 도와주셔서 우리 안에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성령 충만하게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미시간 아버지 오늘도 아버지 참으로 아버지 대표 총재님 피종진 목사님과 부총재님 아버지 아버지 김원춘 목사님 또 아버지 김정 목사님 또 아버지 모든 아버지 임원들을 축복해 주시옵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자리에 아버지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올해 한 해 동안에도 열심히 하기 원합니다. 한국복음화가 교계의 모범이 되길 원하오니 하늘문을 활짝 여시고 이 시간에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가 되게 도와주시고 단합되게 도와주시고 순결하고 참으로 아버지 정직한 단체가 되게 도와주시고 열심히 있고 뜨겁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아버지 순서 순서마다 주님께서 아버지 개입해 주시고 주관하여 주셔서 예배가 아름답게 영광 돌리는 아름다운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함께했던 아버지께 감사드리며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